오늘의 기도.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우리의 죄를 주님의 피로 씻어주신 그 은혜를 찬송합니다. 주님, 오늘도 십자가를 따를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주님께 마음을 엽니다. 십자가가 깊이 뿌리 박히게 도와주소서. 주님의 자비를 베푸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따를 용기를 주옵소서. 한 알의 밀알처럼 땅에 떨어져 썩어 결실을 맺는 삶으로 이끄소서. 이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순간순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예수님의 피의 공로로 새 생명을 얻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우리 대신 죽으신 그리스도를 묵상합니다. 주님이 친히 제물이 되셨으니 우리 역시 산 제물로 드려지게 하옵소서. 이제는 주님만 섬기며 주님만 따라가는 삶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겨 생명을 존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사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고 귀히 여기게 하옵소서. 우리 삶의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늘 말씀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주님을 예배하는 자들로 인도하소서. 삶의 중간중간마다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믿음의 승리가 있는 한날 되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진정한 영적 고귀함으로 옷 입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집을 만들게 하옵소서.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에 힘입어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게 하소서. 오늘도 더욱 힘써 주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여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주실 줄 믿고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찬송의 걸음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은혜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다함이 없는 사랑. 달려갈 길 모두 마친 후 주 얼굴 볼 때 나는 공로 전혀 없도다. 오직 주의 은혜라, 오직 주의 은혜라.
아멘.